파이팅! 여러분, RUYA님 방송도 추천 추천 한번 해주세요.
아, 홍보 안 해주셔도 돼요.
좋아하겠습니다.
<laughs> 저 부담스러워요.
잠시만, 시바야, 잠만. 아니, 하트포?
아, 빨리 웨슬리를 꺼냈어야죠. 저기 왜 이렇게 근데 좀 그냥 맞냐 좀 이것저것 근캐가.
하트포? 아,
어,
하트포?
<laughs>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제가
네, 11님 어서오세요. 이별님 반갑습니다.
아이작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제가 먼저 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히카악퉤님 대박이다 진짜. 저분은 하루에 시청자 파티를 이렇게 되게 잘 돌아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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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쏙쏙쏙쏙. 짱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필요할 때마다.
아하, 뭔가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전 뭘 해야 하죠?
아니에요, 우리 이길 수 있어요.
<laughs>
우리는
괜찮아요. 레이더가 없으면 제가 이겨요.
에이스티어인 식혜님이 있다고요. 식혜님이 다 캐리해 주실 거예요.
제가 메인탱이에요. 제가 메인.
식혜님 메인탱 하신다고 그랬어.
네?
서브탱 하세요.
아니요, 제가 메인탱이에요.
제가 메인탱 하겠습니다.
제가 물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뭐 피터가 메인탱 하겠다고요?
제가 막 갈게요, 여기로.
네, 제가 물게요.
네, 이미 이 파티는 네.
매우 진지한 파티인데요? <laughs>
매우 진지한 파티입니다.
이미 벌써 3, 5, 6 눌렀어요.
아, 이미 벌써부터 이긴 것 같아요.
아...
벌써 립 잡기도 힘드네요.
네?
벌써 립 잡기부터 힘들다니요.
용성락이요.
로라스, 로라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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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트롤이시네.
헐, 극혐.
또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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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드리고.
로라스 한 이유가 설마 나 핵 쓸 때마다 용성 찍으려고 한 건가? 그럼 진짜 끔찍해지는데?
효사님 컷.
자, 휴선이
네, 효사님.
아무래도 공일 것 같아요.
설마 내 이 키는 자살키?
아니, 아직 1대 산 것 같아요.
심각한데. 화이팅.
저쪽 왼쪽이 3명.
안 보여요, 한 방에.
통로에서 핵 쏴야겠는데?
피터가 메인탱이라서 건물을 안 끌고 지금 같이 시야보고 있어요.
네, 딜이 잘 안되는구나.
<laughs>
네, 제가 시야를 봐야죠, 당연히.
피터님? <laughs>
저희 안 좋은데, 타워. <laughs>
매우 느린데요. 타워 깨는 속도가.
아, 쓰레기 맞췄다.
잠깐만요.
이거 도우면 돼요.
메인탱 물렸어요.
이거 도우면 돼요. 나 안 달아요.
피터 에너지가 안 나는데?
Oh my god.
헐, 잠깐만, 잠깐만, 초등고.
그니까 옆에 그거 와요, 그거. PN. 강해져서 돌아와라.
와, 로라스
제가 앞에서 버티고 있어요.
쳤어요.
하랑님 약간 렉 있는데?
아, 진짜요?
뭐지?
아, 이거 그 사람이잖아, 이거. 잠깐만요. 난 지뢰 엄청 많이 박아놨는데, 리얼하게.
아, 앞에서 잘 버텼는데.
아이작, 아이작.
레인저 아무도 없나?
핵!
핵!
나이스.
내가 먼저 잘 잘라야 돼.
루야님 <laughs> 잡혔다.
이거 아이작이 노리는 게 그렇지.
이거 뭐다? 이거 뭐다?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헐. 헐, 잠만. <laughs> 헐.
어?
괜찮아요.
어? 타워?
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안 괜찮네요.
잠깐만요. 안 괜찮아. 아, 당했어.
<laughs>
더럽해지셨네요.
타워네. 헐.
맙소사.
아, 맙소사.
타워 상황 똑같네요. 괜찮아요.
네, 맞아요. 똑같아요, 지금.
Good good.
치킨님이 캐리해 주시겠죠?
네, 저는 업혀가는 사람이죠. 저는 코알라예요. 업히는 걸 좋아합니다.
아, 저는 코알라의 나무입니다. <laughs> 부동자세죠.
지금 피터님이 시야 보시고
린 딸피에요.
오케이, 오케이.
딜 넣는 사람이
우리 여기 백업 가시죠. 나 방금 나왔어요.
아,
린, 컷.
메인탱 힐 줄게요.
나이스.
<laughs> 조미료 뺀 1킷이라고요.
고마워요.
200 찬다고요.
아,
208도 아니에요.
가죠. 제가 앞에 볼게요. 옆에 봐주세요.
피터가 앞에 본대요.
여기, 여기, 여기.
안돼, 서브탱도 1 먹어.
한번 눕혔어요.
<laughs> 딜이 나오질 않아. <laughs>
아니에요. 우린 시간 끌기 위해서 이런 거예요.
제가 아는 로라스는 그건 것 같지만.
네, 로라스 아파요. 용성라 one kill 나왔어요.
루야님이 아시는 피터가 아니에요, 지금.
<laughs>
저랑 막으러 가죠, 이제.
핵 써야겠다.
네, 가죠. 저 궁도 있어요.
용성라 맞지 말아야 되니까 승부해서.
아이작 한번 눕혔고. 아, 저거 노리지 마요.
어이, 어이,
흰!
됐어요. 린 떨궜어요. 린 한번 넣어.
나이스 루시. 가차없는 부채질.
파랑 잔나비 뺐고.
나이스요, 웨이키키님.
파랑 눕혔어요. 린 한번 죽이시고.
네.
도망가네요. 아,
괜찮아요. 제가 막 할게요.
린 초진공 썼어요.
여기, 여기 하랑, 하랑.
옆에
여기 하랑 물었어요.
오!
여기 하랑.
어디지? 하나? 잠깐만요. 아이작 처리해줄래요? 나 갈게요. 용성라! 용성라!
파랑 땄어요.
어휴.
극혐.
Nice.
제가 린 볼게요. 그냥 가세요.
Nice, nice. 백업 갔어, 백업 갔어, 백업 갔어.
뭐지? 벽이 꼈어.
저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 팀 실력 좋은데 되게? 내가 왔어요! 아, 잘 붙었어요.
나이스.
Nice. Good.
아, 제가 실수했네요. 지금 공복을 끼고 왔어요.
아, 괜찮아요.
아,
파이팅. 지금 피터 공목으로 탱 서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잘못한 것 같아요. 이러면 제가 공링을 3개 올릴게요.
그래서 아, 국민이 3개요? 알겠어요.
네, 다른 건 올리면 안 되고. 어쩔 수 없이 레벨을 맞춰야 되니까.
오케이. 와우!
여기 TN.
웨슬리 물린 것 같은데.
물렸어요. 그냥 버리고 trooper 드세요. 저는 법에 좋아요.
안 돼요. 버릴 수 없어요.
안 돼요. 버릴 수 없어요.
안 돼, 버릴 수 없어요. 하지 마세요.
아, 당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극혐.
아! 버릴 수 없었어요.
<laughs> 우리 이기는 것 같은데?
아, 배트수어, 배트수어, 배트수어.
네, 저 버텨요. 저 버텨요. 빨리 오세요.
네, 알았어요. 갈게요.
오, 나이스. 호랑이.
아, 타워! 아, 타워!
뒤, 팀, 팀, 팀.
타워 까비 까비.
어제 TN아.
어휴!
아,
TN의 딜 상태가
TN.
엄청나게 아픈데요?
아, 안사님, 그럴 수가.
그래요? 근데 나 노장 노건데?
DT도 있으시다.
<laughs> 어?
까비 까비. 괜찮아요. 에너지
괜찮아요.
잠깐만요.
잘 안 다녀. 내가 갈게요.
좀만 더 트롤할게요.
금방 가고 있습니다. 도와줄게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핵 도와줘야 돼.
저 꼈어요.
어?
네, 핵 썼어요. 네, 이쪽?
오. 근데. 아.
지금 핵의 상태가?
뭔가 이상한데요.
아니, 죽이지 마.
핵이 분명히 떨어졌는데 피가 아무도 안 들어요.
거지 같은 것들. 아이작 나올 것 같은데? 어휴, 두 명.
아이작 눕혔고,
얼?
어휴.
뒤에, 뒤에. 돌았어.
꼬챙이. 잠깐만요.
린 넉.
아이작 개피 죽였고, TN 죽였고, 나이스.
파랑하고 린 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파랑 잔나비 빠졌고, 이쪽으로 왔어요, 하랑. 로라스 조심.
갑시다. 셀피님 hi hi. 어서와요.
우리 5번 밀어요. 제가 이쪽 시야 볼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피터가 시야 보는 게 자꾸 익숙하지가 않냐.
아니, 이제 익숙해지시면 돼요.
조미료 뺀 밥?
와, 밥이 200밖에 안 차요.
<laughs>
<laughs>
조미료를 뺐어요. 건강에 안 좋으니깐요.
아,
순수밥? 순수밥?
아이작 왔어요.
순수면밥? 어?
밥 한 번 더 주자. 죽지마.
아니야, 전 버려도 돼요. 전 버려도 돼요.
피터를 버리라고요? 그럴리가.
네, 파랑 꺼냈어요.
살려줄게요.
여기 하랑.
오케이. 오, 뒤 그거 왔어요.
아, 안 돼. 저걸 구해야 돼.
오메.
야, 다들 그쪽에.
망했어요.
저렇게 될
안 돼.
안 돼.
아, 고통받는다.
스텔라마도 빠져요.
스윙 3번 당했어요, 저.
안돼, 스텔라.
녹는다, 티엔한테.
CK님 어서오세요.
야. <laughs>
아, 우리 5번 타워 잘 뽀겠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 2번 남았어요.
네, 2번 타워도 있어요, 우리. 우리 아직 집 엄청 많아요.
오.
집 세 채에 지금 냉장고도 2개씩 있어요. 괜찮아.
팀체로.
맞아요.
좋은데.
거기다 경비원까지 있어. 경비원 덩치 짱 커.
<laughs>
대박이야.
저 그냥 버릴게요.
네.
이신보다 역시 바지를 먼저 갈게요.
네, MB님 시험 공부 잘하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와, 지금 아직도 시험 보는 학교가 있구나.
네, 요즘 한창 시험 시즌이죠.
우리 전지 먹죠?
전지구나.
저기.
오케이, 전지 go go. 자, 메인탱 힐 주고.
아, 밥이 건강식이라 그런지.
매우 전지가 잘하는데요? <laughs>
네, 전지 클래스가.
어? 안 올라갔네? 네.
아니, 시바코가?
아니?
어? 아, 설마.
녹았어. 어? 설마 핵이?
드래곤?
야, 설마 이거 나한테?
드래곤, 드래곤!
설마 데몬?
드래곤!
오,
<laughs> 나이스.
오, 게이득.
잠깐만.
<laughs>
아, 안 돼요.
극혐.
아,
<gasps> 틴!
헐.
틴, 왜 이렇게 아파?
린이 궁을 다 맞았는데 안 죽어요. 아.
헐.
아이, 치킨 맛있게 드세요.
엄마! 살았다.
아, 용설라 자살, 아, 뭐야. 해키가 자살키예요. 나 이거 통로에 써야 돼. 깜빡했어.
헐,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린이 시험 온다, 저쪽.
어?
조심조심.
뒤졌대. <laughs>
헐.
묶었는데?
이걸, 어?
야, 이 데미지 뭐야?
와, 1바.
아, 저걸.
하랑 데미지인가 저거?
데미지가 너무 아파요.
와.
네.
아, 루야님 못 죽겠다.
나오는데, 늑점살 당했어.
바로 뱉을 수 없어. 잡혔어. 뱉을 수 없어. 잡혔어.
자요. 제가 이쪽 라인을 올릴게요. 아, 이게 아까 내가 죽어서 그래. 다시 올게요.
아니요, 저 이바지 나왔어요.
이 바지요? 피터요?
네, 이바지 나왔어요.
알겠어요.
진짜 단단해요.
오! 투장 데미지!
뭘?
어?
파랑 없을 거예요.
아,
데미지 왜 이래 이거?
킬링님 죽으셨어.
네, 개피예요, trooper. 2단계.
뒤에, 뒤에.
나이스, 우리 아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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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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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Nice.
게이드.
이나?
저 여기 TN 계속 물고 있을게. 위로 올라갔어.
헐.
우리 최애 피터 에너지가 안 다네. 23짜리인데 왜 이래 이거.
자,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요.
피터 레벨이 피터가 23인데 에너지가 안 달아.
이길 수 있어요.
반월 진짜 극혐이다.
와, 여기 위로 올라갈 수도 있네? 신기하다.
아, 근데 죽었다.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요.
어?
맞아.
어? <laughs> 어?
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공격! 어이, 스텔라도 안
<laughs>
아, 스텔라가, 아니, 아니!
어! <laughs>
아니, 스텔라님의 상태가, 아, 이걸, 아!
너무 웃겨.
잠깐만, 떨어뜨리려 했더니.
아, 완전 웃기다.
체인 잡죠.
네, 팀 잡고 떨굴 수 있어요. 피터가 대청소를 이제 밀 거예요. 좀 있으면. 아, 저거 핵으로 저격해볼까?
설마 잔나비?
떨어졌어요?
어디로 가셨지?
잔나비.
뺐어요. 아, 핵으로 저격할라 했더니. 까비, 까비.
아, 자, 이현이도 나왔어요.
이열이 나왔어요. 이상 이열이 이바지?
네, 이제 방 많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어디죠? 아이작 가죠.
갑시다.
피터가 물러가네요.
제가 물어야죠. 아, 있어요.
서포터. 역시 대단한 서포터.
안 돼, 안 돼, 안 돼요.
나 핵 있어요.
하나까지 안 돼요. 이건 못 이겨요.
로라스랑 자폭할까?
아니다, 아니다.
지뢰 한 2개 박아놓고.
나는 쿨하게 피터를 버리겠어. <laughs>
린 눕혔.
와라, 로라스.
예, 바나나.
린 여기 있고, 아이작. 린하고 아이작 저한테 있어요.
로라스 그냥 죽었네?
저 이쪽에 탱커 두 명씩.
오케이, 오케이.
린공 캔슬.
아.
갑니다.
헐.
잡기?
툭.
아이작 묶고 있어요.
나이스.
아, 빠르네. 아이작 묶였어요.
<laughs> 잔나비 실패. 뭐지, 이거?
이 렉이 좀 심해요, 하랑님이.
그렇구나. 오, 나왔으면 죽었다.
거기 아이작 가요. 아, 미친말이 아니라서 못 눕혀.
오.
나이스.
눕혔고, 눕혔고.
왜 아이작 피가 왜 안 달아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진짜 피가 하나도 안 나는데?
네, 피가 풀피돼 있어.
오. 뭐야?
제가 혼자서 먹고 있었거든요.
너무 더러워서 그런가?
<laughs>
너무 더러워서.
밑에 한번 막을게요.
네.
제가 앞에 시야 보고.
오케이, 나이스야.
제가 뒤에 옆에 골목 보고.
한 개 더 들어갈까요?
네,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잡혔구나.
오, 나이스. 탱커가 인식 걸었어. 궁극기로.
오메, 로라스티.
아, 잠깐만. 우리 시바님 가셨는데?
로라스티리.
살려줘야 돼.
저 피 없어요. 맛없지만 도시락이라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가 던져놨어요.
린 반피요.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 다 나왔어요.
저까지 가야 돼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떻게 해?
먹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아,
오!
이야, 망했다.
전 버려요. 빨리, 빨리 도망가세요.
<laughs>
용설아!
잡아,
더 이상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못 피할 것 같아요. 아, 피했어요, 용설라.
짱 아픔.
뒤에 아이작 쫓아오는 느낌이 드는데? 아!
오, 루시.
오!
오, 루시님 잘 가요.
<laughs> 아, 물렸어, 어떻게.
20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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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만.
잠깐만!
아.
아.
15초만, 15초만, 10초만, 10초만, 10초만 버텨봐요, 10초만.
아닌데?
10초만 버텨보세요.
저
오, 살았다, 살았다,
오,
뺐어요!
살았다.
살았어.
아, 진짜 무섭다.
아, 근데 너무 무서워.
오, 온다, 온다, 온다.
아,
어.
이 친구 또 오는데?
텐 눕혔어요.
루시 공은 중간에 끊겨 나왔다.
우휴.
뭐지?
아, 좀 빨랐네. 아, 이제 여길 왜 돌아? 여기 우리 기지인데? 잠깐만.
오, 잠시만.
여기 넣었어요.
궁 없어요, 궁 없어요, 궁 없어요.
저 앞에 시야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Thank you, thank you. 빼고 가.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저 한 번, 저 한 번, 저 한 번.
하랑, 하랑, 하랑.
갈게요. 아,
저 한 번만 봐주세요.
이거 못 되겠다.
아!
이거 잘 물었다, 스텔라. 갈게요.
하랑 그 스페이스 스킬서.
네.
텐 저 피 별로 없어요.
나이스.
안 죽었네.
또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로라스 돌아온다.
나 죽겠다.
뒤에 하랑 가요.
나이스 브리핑.
로라스. 옆쪽에 로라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왜 안 떠요?
저 기상문자 좀 지었는데.
이석기 빨고 빨리 루시 줘봐요, 루시.
루시.
루시 살려줘야 돼요.
나이스 백업. 120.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린 나와도 진공업기 없을 거예요. 캔 먹었거든요. 캔 하면서 죽었거든요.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네, 맞습니다.
여기 아이작, 어? 뭐지?
네, 우리 트름 먹어야 될 것 같다니까요.
아이작이 사라졌어요.
TN 완전 딸피였는데.
트루퍼 얻고 갈까요?
네, trooper 먹고 가요.
트름 먹고 싶은데.
잠깐만요. 언제 왔어요?
오, 원더울.
Nice, nice, nice.
자, 빨리 돌아오세요.
어휴.
여기 린.
저분 나 노리는 집중력으로 공부했으면 서울대 갔다 진짜. 아유.
자꾸 위에 올라가죠.
파이널 때 했던 부분이요? 잠깐만요. 아, 어휴, 나 nice can, nice can. Good.
여기 TN 홀딩. 여기 2명.
핵. 아, 핵 캔슬!
아, 제가 탱커 실격이네요.
나 앞에 갈게요. 그냥 버리고, 아이작 버리고 앞에 갈게요.
와, 진짜 아프다.
집착하는 남자 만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laughs>
아.
꺼냈어요, 하랑.
개피.
아, 아쉽다.
여기 트루파워 잡고 왠지 전지가 나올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저거 아직도 안 잡혔구나. 치카 아직도. 과연?
어, 아니네.
아, 체외.
아, 최외.
도장으로 립이 안 죽어요.
<laughs> 도장을 올리지.
에베베님 어서오세요. 개피.
하랑 잔나비 빠졌어요.
아, 미리 박아놔야지, 지금. 불안.
아, 이제 해보려고 그랬는데, 내려가 버리네.
아, 아깝다.
에이. 아, 호자도 있네, 앞에.
저 공원이요?
네.
꺼냈어요.
나이스. 어, 뒤!
아니?
여기 귀여워.
어휴, 잠깐만요. 나 나이스, 나이스. 기어. KHN 기어가 짱이지.
컷.
나이스.
림도 꺼냈어요. 그렇지. 이렇게 꺼낼 수 있잖아요.
굿.
피터는.
와, 주중 캔슬 못했네. 아, 에이.
아, 또 빠졌네?
여기 있어요.
그냥 잡으세요, 그냥.
용서나? 아, 탈출 용서나?
네. 다
후.
컷.
막.
나이스. 아, 이겼어요. 다행이다. 아이고.
역시 사람들은 피터를 잘못 쓰고 있다니까요.
<laughs> 일단 방이네요.
네, 피터는 역시 국방이죠.
<laughs>
제가 다음 판에 올바른 카인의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laughs> 잠깐만, 저분.
아,
와, 이겼다.
<laughs> 저분 말하는 거 봐.
와.
저런.
와, 극혐.
<laughs> 많이 만졌대.
많이 많이.
녹화 종료할게요.